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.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. 아멘. 오늘 큐티 본문 말씀 중 23절로부터 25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과실수의 열매에 대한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. 밭에 과실수를 심을 경우 최소 3년 안에 열매를 맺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간주하여 먹지 말 것을 명하십니다. 그리고 4년째에는 열리는 그 열매들, 첫째 소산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하며 5년째에는 그 열매, 이제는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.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. 우선 할례받지 못했다는 것은 금지된 것으로 아직 어린 나무의 열매를 일찍부터 수확을 하는 것은 열매의 맛도 그렇겠지만 앞으로 나무가 자라 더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한 방편으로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풍성한 수확을 얻기 위해 이러한 질서가 생겨났을 것입니다. 그리고 4년째 되는 때부터 수확하게 되는 열매, 즉 첫 번째 소산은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가르칩니다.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이 은혜를 안다면 첫 열매의 신앙, 곧 처음 수확한 열매들을 하나님께 드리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임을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런 다음에야 열매를 먹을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와 같이 우리 삶과 신앙에 귀한 열매들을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랜 기다림과 인내함이 필요합니다. 하나님의 때는 지금 당장이 될 수도 있지만 한참 뒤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하나님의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믿고 신뢰함으로 기다리기를 힘써야 합니다. 더욱 맛 좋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 3년을 기다린 것과 같은 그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. 그리고 처음 수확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 드리듯 우리 역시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, 영광을 높이 올려드려야 합니다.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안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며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당연합니다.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다 더 좋은 열매, 풍성한 열매를 허락하시어 이 세상에서 맛보지 못한 놀라운 은혜의 맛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이렇게 귀한 열매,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며 또한 하나님께 가장 먼저 드릴 수 있으며 그렇게 귀한 열매, 풍성한 열매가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, 또한 우리의 신앙과 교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